네, 안녕하세요. 이웃집오타쿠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마치 저희가 리모컨으로 예전 그 브라운관 TV를 켜고 끌 때의 느낌, 그 느낌을 한번 간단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TV 화면이 켜고 꺼지는 그런 효과는 뭐 여러 가지 방법들로 만들 수도 있겠지만 간단하게 스케일 조정만으로도 충분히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내가 어떤 상황일 때 이 효과 활용하면 좋을까라는 것도 한 번씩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 이렇게 막 지글지글 자글자글 요거 이 노이즈가 잔뜩 낀 이 스크린 예제 영상은 밑에 링크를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다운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는 이번 시간 간단하게 스케일 조정으로서 한번 화면 자체가 켜지거나 꺼지는 효과라고 말씀드렸죠. 간단합니다. 자, 효과 컨트롤 창 보시면 스케일 비율 조정이라고 돼 있죠. 요거 자체 바로 아래 보시면 이 폭 비율 조정이라고 돼 있고요. 현재 지금 이게 비활성화 돼 있을 겁니다. 왜냐? 자, 균일 비율이라는 것이 활성화 돼 있기 때문입니다. 요거를 이 활성화 자체를 이 체크 표시를 꺼버리면 요 두 가지가 활성화가 되고 이름도 바뀌었죠. 높이 비율 조절 그리고 폭 비율 조정, 요렇게 두 가지로, 자, 그 height와 width 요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요거 두 가지만으로도 아주 간단하게 화면이 마치 저희가 전원을 켜고 껐을 때의 그런 느낌으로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프레임만 활용하시면 돼요. 키프레임만. 자, 일단 키프레임을 찍기 위해선 이 오버워치래. 자, 타이머치를 클릭하시고 키프레임 찍어 주시도록 하시고요. 기본값 100이라는 값으로 현재 지금 키프레임이 찍혔습니다. 지금 켜져 있는 거죠. 마치 화면이. 그래서 한 키프레임 한 5 프레임 옮겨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옮겨주고 여기서 키프레임 찍어주시고요. 자, 요거 자체 값을 높이 값을 1로서 바꾸도록 해보겠습니다. 1로 바꾸고 하면은 마치 벌써 저희가 리모컨 파워 버튼을 눌렀을 때처럼 이 검은색 화면이 밑으로 서로 이제 꽉 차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 얇은 막대만 지금 남겨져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그대로 100, 이거는 뭐 100 값으로 그대로 둬도 되겠네요. 자, 그래서 또 키프레임 옮겨주시고 이제 완전히 요거까지 사라져야지 이 TV 화면이 꺼지는 거니까, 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옮겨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키프레임 마찬가지로 찍어주고요. 1이라는 값도 역시 그대로 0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0으로 바꿔줄게요. 왜 바꿔야 되는지는 플레이 보시면 아실 겁니다.
찍어주고, 안 찍었네요. 키프레임을 찍어주고 0이라는 값을 적용하고, 자, 이 상태에서 플레이를 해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마치 저희가 TV 리모컨의 파워 버튼을 눌렀을 때 꺼지는 듯한 느낌으로서 확인이 되고요. 자, 여기 구간을 보시면 현재 제가 5프레임 구간으로 나눠놨는데 지금 붙어져 있죠. 요거 좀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백스페이스 키, 키보드의 백스페이스 키 왼쪽 보시면 이퀄하고 그 다음 이제 플러스 키보드 버튼 있죠. 요거 누르시면 이렇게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확대된 상태로 보시면 단 3개의 키프레임 구간을 나눠서 마치 화면이 꺼지는 듯한 효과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요거 자체를 반대로 역순으로 두면은 마치 화면이 켜지는 듯한 켜지는 효과로서 만들 수가 있겠죠. 반대로 역순이면, 그죠? 자, 요런 식으로 활용하셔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살펴봤고요. 너무 좀 이렇게 보시면 조금 좀 덜 좀 자연스럽지가 않을 거예요. 그죠? 좀 여기 자체도 그냥 이거대로 그냥 너무 밋밋하게 그대로 넘어가니까 좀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저희가 PC래 브라운관 TV를 켜고 끌 때 이 주사율, 브라운관 자체의 뒤에서 빔을 쏘는 그 주사 방식에 따라 때문에 잠깐 환해지는 게 있어요. 기억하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딱 이 환해지는 느낌이 있는데, 그 환해지는 거는 간단하게 Lumetri에서 exposure, 그 노출 조절만 살짝 넣어주시면 이렇게 밝아지는 효과 넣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최대한 자연스럽게 Lumetri 교정인가요? 설정인가? 한글판에서 뭐죠? 자, 사전 설정 프리셋 다 여기 바로 되네요. 색상이구나. Lumetri 색상 클릭하시고요. Drag and drop 놓으시고요. 자, 여기 왼쪽에 효과 컨트롤에 Lumetri 색상이 적용된 거 보이시죠? 여기서 기본 교정 베이직 여기 들어가 보시면 exposure 노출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조절해서 약간 조금 더 자연스럽게 한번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구간은 지금 켜져 있는 상태죠. 그죠? 여기부터가 아니라 한 중간선부터 조금 강하게 노출되는 좀 이 색상을 조금 적용을 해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타이머치 클릭하시고요. 키프레임 찍어야 되니까 자, 여기 찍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거 바로 이 구간으로 넘겨가도 상관없고요. 여기서 키프레임 찍어주고요. 한 5 정도 노출 5 정도 적용할까요? 하면은 벌써 약간 밝아진 게 보이시죠? 이게 0이라는 값부터 시작해서 5프레임 구간까지 가는데 동안 5, 0부터 5까지 순서대로 그대로 쭉 밝아지는 느낌으로 적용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 다음 구간 가셔서 키프레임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여기는 화면 꺼지는 거니까 노출계는 그대로 0으로 둬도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시면 마치 저희가 진짜 리모컨 파워 버튼을 눌렀을 때 꺼지는 듯한 느낌, 혹은 켜지는 듯한 느낌. 조금, 아이고, 조금 노출이 좀 세네요. 그죠? 약간 세구나. 한 3 정도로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세네요. 자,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마치 켜지고 꺼지는 듯한 느낌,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조금 여기 보시면 요 가장자리 라인 자체, 엣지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쪽 너무 또렷하니까 조금 그렇죠. 이게 브라운관 TV 보면은 좀 약간 뿌옇게 이게 퍼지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너무 또렷하니까 조금 그렇네요. 이거 좀 닫아놓고 저희 그 블러 처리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장자리 라인 조정을 하시려면 예전 2017년도 버전이었나요? 그거는 Fast Blur 활용하시면 되고요. 2019년도 버전 이상, 2018년도 버전이구나. 그 이상부터는 뭐 가우시안 블러 이용하셔도 될 거예요. 이제 가우시안 아니다, Fast Blur가 낫겠다. 왜냐면은 이 라인 자체가, 이 가장자리 라인이 가우시안 블러로서는 조금 덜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자, Fast Blur, 한글판에서는 빠른 블러일 겁니다. Fast니까. 자, 이거 맞네. 빠른 blur, Fast Blur 요거 적용해서 한번 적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우시안 블러 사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이 가장자리 라인 자체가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Fast Blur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일단 좀 적용 한번 해볼게요. 차이점이 어떻게 다른지 제가 확인을 아직 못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로 Fast Blur 적용된 거, 빠른 흐림 적용된 거 보이시죠? 여기도 똑같이 요 세 구간에 맞춰가지고 적용하시면 되는데, 타이머치 클릭하시고 키프레임 찍어주시고 중간 라인, 중간 부분 구간 넘어가서, 아이고 이거 안 찍었다. 아, 찍었네요. 자, 다음 구간 넘어가서 요 구간이죠. 요 구간에서 흐림을 한 200값 정도 쥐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고 200값 쥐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벌써 약간 뿌옇게 느껴지는 게 있으실 거예요. 자, 다음 구간 가서, 아이고, 자, 여기죠. 다음 이제 마지막 구간으로 넘어가서 여기도 똑같이 클릭하시고 블러 처리 필요 없으니까 꺼버리고요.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하면 이렇게 약간 뿌옇게 표시가 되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화면이 꺼지는 그런 효과 볼 수 있는데요. 보시면 요 가장자리 라인 자체가 가우시안이랑 좀 비슷하네요. 이게 가우시안 블러 기능 자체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2019년도 버전에 적용된 것 같습니다. 확실히 Fast Blur 이용하셔도 되고 가우시안 블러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똑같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이렇게 블러 처리를 이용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화면 자체가 꺼지고 켜지는 효과를 좀 적용을 더 해서 좀 더 좀 자연스럽게 된 것 같습니다. 요거 자체를 반대로 역순으로 하면은 켜지는 걸로 활용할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번 시간 간단하게 마치 파워 버튼을 이용을 눌러서 화면이 꺼지고 혹은 켜지는 그런 효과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 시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